오!
어휴, 바로 잡혀.
<laughs> 야, 오랜만에 너무 빨리 매치해졌네.
코브라까지. 책장 좀 주세요.
오케이.
그러게요. 아, 근데 왜 하필 책.
찍어야겠다. 오!
어휴, 바로 잡혀.
야, 장가 일단.
가방 하나 다운.
맞았다. 나이스.
2번 내려, 2번 낙하 하나.
애들 때.
위에.
아이고.
아이고.
아, 너무 늦게 봤네.
얘가 늦네. 위에.
아이고.
아이고, 얘가 늦네.
아, 너무 늦게 봤네. 아.
2번 낙하 하나. 위에.
아이고.
아이고, 얘가 늦네.
아, 너무 늦게 봤네. 일단 4 전진하다가 뺐다 하나.
오,
4 유탄 반.
2계단 점프요.
4 유탄 반. 짤. 아우, 오, 야, 나이스, 나이스. 야, 내 피가 개 뛰어들었어. 야, 내 피가 개 뛰어들었어. 오!
여기 사람 많이 있네.
올라온다.
올라와요?
네. 나이스.
3창 나이스. 다운.
와, 폭.
3창 다운.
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? 없나? 점프.
네, 3창 클린가 봐요.
오케이. 일단 오바닥 안 보여. 8번, 9번, 나이스.
10호
들어갔네.
뭐 마무리 와야 돼.
현재 센터 빠졌고.
3창 다운.
우 앞에 짤, 지금. 대문. 아, 이제 센터 전진. 대문 하나, 팔 하나. 팔에서 구로 빠졌고. 한 명이 팔에서 구로 한 명. 와, 미끄럼, 미끄럼, 미끄럼. 아이고, 유탄 미끄럼. 아이고, 센터 끝에.
점프 사운드.
와, 미끄럼, 미끄럼, 미끄럼. 아유, 저걸 못 맞춰. 있는지는 모르겠다.
우리 팀 왔어요?
야, 들어와야지.
아이고, 1번. 제 개피돼서 빠졌어요. <laughs>
아, 올라왔어? 아, 이걸 또 못 맞추네.
아이고.
아, Help.
점프 사운드.
우리 팀 help. 아유, 저걸 못 맞추네.
우리 팀 왔어요?
우리 팀 help. 와, 아유, 저걸 못 맞추네.
아이고. <laughs> 우리 팀 왔어요?
한 번이 뭐야? 들어와야지.
아,
4짤. 이게, 4, 위치 확인.
몸이 유탄 하나.
4, 4, 2, 4, 2. 아, 2, 2, 2, 2.
예.
라스트 4둘이었어. 4에서 없고. 4, 2, 4, 2. 아, 2, 2, 4, 2. 아, 2, 2, 2.
아, 블스는 왜 신청이 안 나오지?
라스트 리폭 하나.
네.
아이고, 이걸 못 잡았다. 지하.
아, 블스는 왜 신청이 안 나오지?
바로 센터
아,
아이고, 이걸 못 잡았다. 지하.
블스는 왜 신청이 안 나오지?
아이고, 이걸 못 잡았다. 지하.
아이고, 이건 뭐.
아이고, 혹시 낚시? <laughs> 설마 설마 했다.
We lost all friendly forces. It was too hard. Enemy planted C4.
아이고, 혹시 낚시? 설마 설마 했다.
We lost all.
5번. 가짜 5번 하나?
아이고, 네.
하나? 이번에 다 전진 한번 또 스나 했네. 뭐였지?
아이고.
에이, 에이, 아이.
<laughs> 둘 다.
아, 저 돌틈에 걸려.
어.
어?
얘를 떠버린 것 같은데. 빠졌는데. 나이스.
아, 키보드가 이 오른쪽에 있어서 내가 아까, 아이, 못 잡았어.
<laughs>
Danger. Defuse enemy bomb. Defusing enemy bomb. Mission complete.
근데 왜 갑자기
아이고. 1 하나 반, 1 개피 피. 아, 1번 피. 녹색 박스 뒤에 하나. 자, 다 안 나와 있게. 이번에 그때 뒤에서 보네.
5번 쓰나?
A 설대 하나. 그때 녹색 박스 뒤에 하나.
Planting C4. Guard this area. Objective almost complete.
A 설대 하나.
Good job on this mission.
그때 녹색 박스 뒤에 하나.
Planting C4 complete.
A 설대 하나.
Good job on this mission.
G 와.
어디 뒤치기?
5번.
어디 좋아?
어, 뭐야? 아, G 와.
어디 뒤치기?
5번 2번.
어? 어디 좋아? 나이스.
나이스.
아, 17살이면 충분히 있지.
<laughs>
오! 충분히 있지. 오! 오! 아, 다전진. 다전진.
All operators down. Mission failed. Mission failed.
아, 뒤치기 까비.
아, 이런.
Recover the device.
아, 보통 저 상황이면 따라오지 않나요? <laughs>
따라와야 베이스 연막.
8번, 8번.
8방. 나이스.
8 다운.
일단 적배는 얼추 먹어놔.
보통 저 상황이면 따라오지 않나요?
B바닥, B바닥, 미끄럼틀 개피. P짜리 미끄럼틀 하나.
아, 뭐야.
베이스 연막.
적배 있는데 적배에서 나오네?
아유, 우리 팀 있는데.
8 다운.
아유, 우리 팀 있는데.
적배에서 나오네? 8 다운.
너무하네.
아, 진짜.
와, 잠깐만. 트럭. 어우, 트럭.
뭐야, 뭐야, 뭐야.
와.
아, 씨. 하나 더, 하나 더.
아,
이요.
You won this round.
여유로워.
아이, 첫판 느낌.
이요.